올해는 윤유월이 끼어 있어갖고 작년보다 한 이십 일 정도 늦게 치러지는 행사입니다. 다소 쌀쌀한 날씨 때문에 더욱 환절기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단군기원 사천삼백오십팔 년 음력 개천절 대제전. 오늘은 단군왕검께서 고조선을 개국하신 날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음력 시월 삼일 오전 열한 시 서울 종로구 사직단에서 민과 그리고 관이 합동으로 행하는 행사가 되겠습니다. 예로부터 우리 민족은 일 년 중 가장 신성한 달로 음력 시월을 꼽기에 속칭 시월 상달이라 합니다. 우리 민족은 시월이면 제천의식을 거행하는데 이것은 시월이면 한 해의 농사가 끝나 하늘에 추수감사제를 지낼 수 있는 달이기 때문입니다. 개천의 의미는 고조선의 개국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환국을 이어받은 배달국 환웅께서 처음으로 하늘을 열고 신단수 아래로 내려와 세계 최초로 인본주의 시대를 여셨고 그의 아들이신 단군왕검에게 우리 민족의 정신, 역사, 전통문화의 근원인 천부인을 물려주셨습니다. 이에 단군왕검께서 홍익인간, 재세이와 통치 이념으로 고조선을 개국하여 오늘날의 대한민국에 이르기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는 역사적 사실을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개천절 대제를 지내기 앞서 식전 행사로 뿌리의식 고취를 위한 이재현 문성전통 다례원장님의 전통 헌다례 진설이 있겠습니다. 이제 원장님과 집사가 차를 두 잔 올린 후 집사 위치에 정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단군기원 사천삼백오십팔 년 음력 시월 삼일 개천절을 맞이하여 문화체육관광부와 종로구가 후원하고 남북문화교류협회, 서울국학원, 문성전통다례원이 함께하는 사단법인 현정회가 주관하는 개천절 대제를 진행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홍익인간 정신을 구해, 구현을 위해 애쓰시다가 먼저 가신 선배 어르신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이어서 오늘의 행사를 축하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종로 구민의 아픔을 대변하시고 종로 구민들을 위하여 애쓰시고 계신 라도균 종로구의회 의장님의 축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종로구 의회의장 라도균 인사 올리겠습니다. 부끄럽고 안타깝습니다. 이런 거대한 국가적인 행사에 있어서 최소한도의 우리 구의원들만이라도 참석을 해야 불구하고 바, 바쁘고 또 다른 일정이 있다는 사유 때문에 참석하지 못한 점 제가 대표해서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음력 개천절이므로 국민들께서도 선현님의 지혜와 파사현정, 나쁜 것을 없애야 바른 것이 나타난다는 의미의 파사현정에 담긴 삼일정신으로 구심점을 이루고 가화만사성도 잘 이어받아 어려웠던 일들은 모두 떨쳐버리시고 모든 일들 순조롭게 이루시어 가정의 평안과 갈등 극복을 위한 중용정신으로 국민화합도 이루는 대한민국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국난 극복 구심점은 민족 정신인 은근과 끈기 정신이 담긴 국조 단군왕검의 뿌리의식 고취와 우리 결의의 자긍심을 가지고 자연과 현실에 순응하며 변화에 발빠르게 대처가는 적응할 줄 아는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행사는 일제강점기 우리 결의 역대 왕조의 거국적인 춘추 국가 제천의식이 중단되자 대한독립 기틀 마련을 했던 삼일정신으로 중단 없이 백이십이 년째 이어져 오고 있으며 현 위치인 사직단 내 단군성전에서는 광복 후 육십삼 년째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종교와 이념을 초월하여 조상님들께서 나라를 여신 참뜻을 옷깃을 여미며 다시 한번 되새기고 국민된 도리로서 오늘의 갈등도 이겨내어 지구촌의 모범적인 민족으로서 국난 극복을 통한 인류공영에도 구심점 역할을 할 수 있기를 다 함께 기원합니다. 우리 저 현정회 이건봉 이사장이 오늘 함께 자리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 인사 부탁드립니다.
이제 제례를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분향강신례를 행하겠습니다. 분향강신례는 사단법인 현정회 이건봉 이사장께서 예를 올리시겠습니다. 분향강신이라 함은 영혼의 강림을 청하는 의식입니다. 제관이 신의 앞에 나아가 꿇어앉아 향로에 향을 피우고 집사의 도움으로 술을 따르는 행위입니다. 향을 피우는 것은 하늘에 계신 신에게 알리기 위함이고, 모사에 술을 따르는 것은 토지신에게 알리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제 이건봉 현정회 이사장께서 분향강신례를 올리시겠습니다. 이제 이사장님께서 술잔을 올리시고 계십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배! 흥! 배! 흥! 배! 흥! 이제 삼헌례를 행하겠습니다. 헌관은 나라에서 제사를 지낼 때 임시로 임명되는 제관으로 주례와 가례에서 제는 필히 삼헌을 하고 헌관은 제를 지낼 때 제관을 대표해 잔을 드리는 사람을 뜻합니다. 술잔을 올리는 순서에 따라 초헌관, 아헌관, 종헌관으로 나눠집니다. 초헌관은 통상 그 제례에서 대표적인, 대표격인 사람이 맡는데, 참고로 국가에서 행하는 제사에 왕이 친제하는 경우에는 왕이 초헌관이 됩니다. 먼저 초헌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김구회 남북문화교류협회 이사장께서 사직에, 사직있게 초헌을 올리겠습니다. 초헌은 제관이 첫 번째 술잔을 올리는 의식입니다. 초헌이 끝나고 참사자가 모두 꿇어앉으면 축관은 제주 좌측에 앉아 축문을 낭독하시겠습니다. 축문이란 제를 받드는 자손이 제사를 받는 조상에게 제의 연유와 정성스러운 감회를 표하며 간략하게나마 마련한 제수를 권하는 글입니다.
군 기원 사천삼백오십팔 년 계을사 음력 시월 일 개천절을 맞이하여 종로구청장 대행 박재현은 온 결의의 정성을 모아 우리 결의 역사를 빛내주신 국조 단군님과 역대 창업주 및 선열 신위 앞에 감히 엎드려 사례나이다.
다음은 아헌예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헌가는 민세기 종로구 의정팀장님과 민병철 김해시 택견협회 회장께서 각각 단군과 사직계 아헌을 올리겠습니다. 이제 일어나서 절하시겠습니다. 배, 흥, 배, 흥.
배, 흥. 다음은 종헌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윤회 헌정회 이사께서 사직의 종헌을 올리겠습니다. 또 배, 흥, 배, 흥, 배, 흥. 다음은 사신례 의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께서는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배, 흥, 배, 흥, 배, 흥. 이제 마지막 순서로 조상님을 배웅하는 의식으로서 우리 아리랑 반주에 맞춰서 합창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개천절 대제를 통해 우리나라를 세우신 단군 왕검을 생각하며 우리 모두 단군의 자손임을 다시 한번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으리라 확신하면서 끝까지 행사에 함께 참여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부대 행사로 제향 참가자 모두 역대 개국 시조의 은덕을 기리며 감사하는 덕담을 나누고 음식을 나눠 먹는 음복례에 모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복례 진행은 도시락과 떡을 준비하였습니다. 이어서 가온체험 행사도 단군성전 뒤편에서 진행됩니다. 함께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관들께서는 기념 촬영이 있으니 촬영에 임해 주시고 촬영 후에는 현정회 사무실로 이동하셔 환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사단법인 현정회가 주관하는 단군기원 사천삼백오십팔 년 개천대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